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천국의 서정. 뭐 여러 가지 설이 있겠죠. 뭐 천년왕국이 있다 없다 그런 많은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가장 성경적인 세대주의적 전천년설, 이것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을 그냥 천국 간다 이렇게 끝나지 마시고 성경에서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을 생각할 때에 확신을 들고 또 하나님을 또 바로 알아갈 때에 더 영광을 돌릴 수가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성경과 여러 가지 신학자들 그리고 우리 선교사들을 통해서 이것을 확신할 뿐만 아니라 유명한 백스터 천국지옥 간증 그 목사님께서 또 예수님을 만나시고 그 증거하는 간증, 뭐 안 믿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뭐 천국 지옥 간증이 사이비도 있지만 진짜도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그 간증을 나누고 이 원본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너무 길기 때문에 저희 요약해서 앨범 연결하십니다. 그것을 나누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Whispers of Worship님이 굉장히 AI로 잘 영상을 남겨두신 것 같아요. 그 영상을 통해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맞다라는 성경과 그리고 선교사들, 신학자들의 관련 내용을 한번 읽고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무엇인가 보고 도표를 보고 영상을 보고 다시 와서 관련 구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글자 읽고 짧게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계시록 1장 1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천국을 가장 중하게 사모합니다. 하나님 천국에 계신 그 하나님을 가장 사모하고 그곳에 계신 그 천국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목표와 그 삶일 것입니다. 이 땅에서 그 천국을 누리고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죽으셔도 주님을 만나고 부활하셔도 주님을 만나는 그 아름다운 천국의 삶을 우리가 나누고 확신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더 드리고자 하오니 귀한 나눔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성경의 계시록 1장에 1절에도 나왔듯이 이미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은 요한계시록에 이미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그대로 도표로 이렇게 나눈 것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인 거죠. 그러나 이것을 왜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냐면 그 놀라운 계시록의 일들을 믿지 않고 속 일어날 일이 아니다라고 동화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상한 설들이 막 나오게 되죠. 무천년설, 무천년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사실상 뭐 이단이라고 해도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아니고 무슨 무천년설 입장에도 우리가 이단이겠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고 우리는 계시록과 선교사들, 성경 속의 사도들을 통해서 이거 정말 매우 성경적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에 예수님도 이것이 속히 일어날 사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관련된 것을 보도록 합니다. 요한계시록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닌 실제 일어날 일들이라고 하시는 예수님과 제자와 제자들, 속사들이죠. 파피아스, 바나바, 성경의 바나바 성경 인물 아닙니까? 이레니우스도 그 예수님 제자의 제자인 것이죠. 그리고 순교자 저스틴, 터툴리안, 그러니까 유명한 스코필드 주석가와 후학도들, 한국 초대 선교사들은 언더우드 알렌은 일어날 일들을 현실로 실제 믿는 세대주의적인 전천년주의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전천년주의가 무엇인가 요약을 하고 도표를 잠깐 보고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라고 하는 것은 7년 대환란이 있기 전 예수님이 공중재림하시고 또 휴거된다. 그리고 환란 후에는 또 지상재림을 하고 또 천년왕국을 이룬다. 이런 과정을 겪게 되는 것이 큰 틀이고, 그리고 첫 번째는 공중재림이 있게 되는 것이죠. 환란 전에. 그리고 두 번째는 부활과 휴거의 사건이, 첫째 부활이 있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부활된 그 성도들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 공중에서 뭐 구름이라든지 낙원이라든지 곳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하겠죠. 그리고 이 땅에는 7년 대환란이 있게 됩니다. 성도들이 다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도 이 땅에 존재하지 않게 되고 교회도 필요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 교회에서 여튼 뭐 교회가 제대로 없는 그런 상황에서 건물만 남겠죠. 그 상황에서 환란이 있게 되고, 유대인도 아마 환란을 겪게 될 것이라고 봐요. 저는 유대인을 좀 잘 몰랐는데 세대주의 전년 좀 깊이 들어가면 유대인들이 이때 환란을 겪게 되고 굉장히 많은 회개의 일들이 있다라 그래요. 여튼 5번 이 7년인지 70일인지 70년이 될지 그건 몰라요. 여튼 그 다음에는 주님의 지상재림이 있게 될 것이고, 6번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고, 7번에는 그 다음으로 마귀가 잠시 놓이게 되고, 8번 백보좌 심판이 있게 되며, 마귀와 지옥인 불못 던진, 지옥이라고 지옥에 있는 그런 인간들이죠. 지옥에서 고통을 겪고 있는 자들이 다 불못에 던져지게 되고 시의 알과셨던 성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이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그대로 이거 표현을 한 거예요. 이것이 뭐 설도 사실 아니고 이것이 성경적인 이야기다. 자, 그럼 도표로 뭘 얘기하는지 한번 보고 천국지옥 간증, 그분이 백스터 목사님이 했던 간증을 요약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것은 전체적인 것이 아니고 요약을 한 것이죠. 자, 먼저 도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표를 보시면 세대주의 전천년설이나 환란전 휴거의 특징을 가지고 있죠. 왼쪽에 보면 예수님이 초림을 하게 되고 교회 시대에 그 교회 시대라는 것은 신약의 그 내용, 스토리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교회에서부터 앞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이제 공중재림하실 때 성도들이 부활되고 휴거된다. 그리고 성도들이 7년 공중 혼인잔치를 또 겪게 되고 누리게 되고 이 땅에는 7년 대환란, 유대인들도 환란을 겪게 되죠. 고집세요, 유대인들 정말. 예, 그래서 그 이후 7년 지난 뒤에 지상재림을 하게 되고 또 회개하는 유대인들이 있게 될 것이고 그들이 또 선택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천년왕국을 누리고 그 후에는 백보좌 심판이 있고 불신자들이 부활, 그 지옥에 있는 자, 그 불신자들이 지옥에 또 있겠죠. 그래서 불신자들도 부활하고 또 지옥에 또 거기서 심판을 받는 자들도 다 같이 마귀와 함께 영원한 불못의 심판을 겪게 된다. 자, 그러면은 영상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다 제가 얘기했던 것을 다 나열하진 않아요. 첫 번째는 다 나열을 예수님이 하시고 그 위에 약간 요약을 하시는 그런 내용 부분이 있죠. 드라마틱한 부분을 예수님이 요약을 하는 것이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지구로 돌아왔습니다. 주님은 대환란이 끝나고 천년왕국이 된 지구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새 예루살렘성이 보였습니다. 그곳의 주인은 주님이셨으며 전 세계에서 주님을 경배하고자 새 예루살렘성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주님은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셨습니다. 내가 감격에 젖어 있을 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다시 오겠노라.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을 먼저 부르고 그 다음에 남은 자들을 공중으로 불러 올리겠노라. 지상에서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겠으며 지구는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대환란을 겪게 될 것이니라.
환란이 끝나면 성도들을 데리고 이 땅으로 다시 내려오겠노라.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세상 끝까지 1000년 동안 내가 다스리겠노라. 사탄은 무저갱에 갇히게 될 것이며 1000년이 찰 무렵 다시 잠깐 동안 놓임을 받을 것이니라. 1000년이 차면 사탄은 심판을 받아 불구덩이 속으로 완전히 들어갈 것이며 옛 땅은 없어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내려오겠노라. 그리고 내가 영원토록 다스리겠노라.
여기까지 완전히 요약했고 다음은 드라마틱한 내용만 축약한 거죠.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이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나팔소리와 천사장의 호령소리를 들었습니다. 주님이 구름을 타고 오셨습니다. 지구 전체가 흔들렸으며 죽은 자들이 공중에서 주님을 뵙기 위하여 먼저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 땅에 남아 열심히 믿는 자들이 공중으로 들려 올라갔습니다. 수백만의 영혼들이 한 점의 빛처럼 주님이 계신 곳을 향해 모여들었습니다. 천사들이 하얀 세마포 옷으로 성도들을 입혀주었습니다. 천사들은 들림받은 성도들을 특별히 섬겼습니다. 들림받은 영혼들은 새 육체를 입게 됩니다. 이 땅에 있는 영혼들이 휴거받아 하늘로 올라갈 때에 거룩한 새 육체를 입게 됩니다. 기쁨과 행복이 넘쳤습니다. 왕중의 왕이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지구를 바라보니 시꺼먼 구름들이 지구 표면을 덮어가고 있었습니다. 검은 구름은 무저갱에서 풀려난 악령들이었습니다. 엄청난 숫자의 악령들이 지구를 새카맣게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가 났습니다. 나는 짐승처럼 생긴 천사들이 독을 뿜으며 지구로 접근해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옥은 솟아오르는 불덩어리였습니다. 무저갱에서 나온 악령의 세력들이 지구를 새카맣게 물들여갔습니다. 남자와 여자들이 무서워 소리를 지르며 언덕으로, 동굴로, 산속으로 도망쳤습니다. 지구상의 전쟁이 발발했으며 기근과 죽음이 번져갔습니다. 하늘에서 불병거와 불마차들이 나타나더니 지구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천사가 선언합니다.
지구여 들으라. 왕이 오신다.
드디어 왕중의 왕이요 주중의 주가 되시는 주님이 하늘에 나타나셨습니다. 영광 중에 임하신 주님은 흰 옷을 입은 성도들과 함께 하고 계셨습니다. 주님이 지상에 재림하신 것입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천사들이 낫을 들더니 익은 곡식을 수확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고 구원을 받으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 나의 말은 1.1획이라도 변함이 없이 이루어져 가느니라. 하나님의 길을 준비하라. 또 성령님과 함께 걸으라고 전하라. 그리하면 육신의 정욕대로 살지 않을 것이니라.
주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 성취될 때 지구의 끝이 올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언제 오는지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느니라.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러나 결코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이를 수 없느니라. 내게로 오라. 내게로 와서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 너희에게 나의 종들을 보낼 것이다. 그들이 너희를 안내하고 인도할 것이니라. 나는 너희의 목자이며 너희는 나의 백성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여라. 모이기를 폐하는 무리와 같이 되지 말라. 너희의 모든 것을 내게 맡기라. 내가 인도하고 관리하겠노라. 결코 너희를 떠나거나 버리지 않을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게 일러주신 것들을 여러분과 같이 나눴습니다.
백스터 목사님이 참 놀라운 간증을 했고, 이것을 또 유튜버님이 AI로 영상을 잘 남기신 것 같아요. 여튼 첫 번째 부분은 제가 말했던 틀, 세대주의적 전천년설 틀과 그 외에는 드라마틱한 부분을 나누고 좀 천년의 경우는 약간 그 내용을 생략을 한 것 같아요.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여튼 천년왕국은 변함이 없다는 것이 처음에 분명히 간증이 나왔고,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그 천년왕국의 관련 구절을 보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공중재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공중에 사방에서 모으리라. 공중재림, 그 다음 부활과 휴거가 있겠죠. 누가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있으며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데살로니가전서 구에서 우리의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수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세 번째, 어린 양의 혼인잔치. 우리가 즐거워 그에게 기뻐하며 그의 영광을 돌리시 어린 양의 혼인잔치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심업부 옷을 입도록 허락하여 주셨으니 이 심업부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공중에 혼인잔치가 있고 이 땅에서는 대환란이 있겠죠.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유대인들이 또 시험을 많이 받겠죠. 주님 오시고 나서도 주님을 부인하다가 주님을 보고 나서, 공중에 주님을 보고 나서 회개를 할 것이다 이것입니다. 어쨌든 주님의 그 환란이 끝나고 지상 재림하시게 되죠. 스가랴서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왔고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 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이것은 삼위일체, 삼위의 하나님 부인한 것이 아니고 세상에 많은 뭐 거짓 신들이 있잖아요. 우상신들을 다 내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삼위 하나님께서만이, 삼위 하나 공동되신 하나님만이 천하의 왕이라 될 거라는 것을 얘기한 것이죠. 그 다음에 천년왕국을 이룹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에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천년왕국 후에 마귀가 잠시 놓이죠. 그 천년이 참여에 사탄이 그 옥에 놓여 나와서 땅에 사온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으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리고 백보좌 심판 계시록. 또 내가 그 흰 보좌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그리고 마지막에 마귀들이 또 부활도 있고 불신자들이죠. 그들이 부활을 하게 되고 또 지옥에서 지구 안 같아요. 거기서 심판받는 자들 그리고 그들을 괴롭히는 마귀들 모두가 다 지옥불에 던져지게 되죠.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어 내주고 또 사망과 모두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모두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마지막에 이루는 것입니다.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자, 기도하고 이 귀한 천국의 서정, 천국의 과정, 성경이 다 보시다시피 나와 있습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놀라운 일들을 마침내 이루셔서 저희가 천국을 이렇게 아름답게 이 땅에서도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교회의 천국을 누리고 또 공중에 또 휴거되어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이르게 되고 또 이 땅에서도 내려와서 천년왕국의 그 복된 삶을 또한 누리게 되며 그리고 또 대하늘과 새 땅을 누리게 되는 이런 많은 복들을 겪게 되게 하심을 주여 믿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의 교회의 천국, 또 공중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천국, 또 지상에서 또 천국과 같은 삶, 새하늘과 새 땅에 또 성부 하나님의 그러한 놀라운 천국에서의 삶을 저와 지인들과 동료와 식구들과 이 지역의 사람들 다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더 많은 민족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이 나라와 북한의 불쌍한 민족들과 세계의 많은 사람들도 축복에 동참하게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나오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